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문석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기술은 응용성이 우수한 최소 온도차 열방출 기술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경우에 현재 처리 속도와 각종 기능들이 비약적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 두께는 반대로 굉장히 얇게 지금 제작이 이루어져 왔죠. 제가 두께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소비자 측면에서는 5G처럼 처리 속도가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되면 굉장히 좋겠습니다만, 열 관리 측면에서 보게 되면 열을 방출하기 위한 공간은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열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어려움이 굉장히 가중되는 그러한 설계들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단위 면적당 발열량은 크게 증가하는 그러한 문제점을 현재 낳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는 CPU 프로세서, 센서, 그리고 LED, 배터리를 포함한 이러한 부품들에서 많은 열이 사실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에서의 열 관리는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Power management, thermal design management, 그리고 배터리 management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파워 management는 시스템과 component 레벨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많은 열이 발생하는 것은 부품 레벨입니다. 그러나 소비자는 잘 모릅니다만 시스템 레벨에서 코어 칩을 통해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열이 많이 발생하게 되면 스마트폰의 처리 속도를 늦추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전체적으로 열이 가져다주는 이러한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에서 이러한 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것은 물을 부을 수 있다면 제일 좋겠죠. 이유는 뭐냐면 물은 heat flux라 그래서 열유속이 가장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러지는 못하겠죠. 사실 전자기기의 고장 원인 55% 이상이 열 때문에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요, 이 모든 칩들은 반도체로 이루어져 있죠. 반도체의 3분의 2 지점을 우리가 junction이라고 그러는데요. junction에서의 온도가 150도씨를 넘어가게 되면 이 칩의 고장률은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즉 지수 함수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열 관리는 중요하고요. 또한 175도씨까지도 만약에 초과하게 되면 수명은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LED 신호등이라든가 깜빡깜빡 되면서 죽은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이런 열과 관련된 수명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좌측 상단에 보이는 것이 히트 파이프입니다. 사실 휴대 전자기기로 대별될 수 있는 것이 노트북과 스마트폰입니다. 사실 2000년대 초반에 노트북에 히트 파이프가 탑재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열이 문제가 됐었거든요. 사실 그전에는 열이 문제가 되질 않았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2014년도에 들어서 스마트폰에까지 히트 파이프가 탑재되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은 사실 크기도 작고 또 PC만큼 그렇게 우리가 많은 부품을 탑재할 수 있지 못하기 때문에 열이 문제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만 결국 열이 문제가 돼서 국내에서는 2016년도에 갤럭시 S7부터 탑재가 되기 시작을 했고요. LG도 마찬가지로 현재 스마트폰에 히트 파이프가 써멀 솔루션으로서 현재 탑재돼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히트 파이프 기술에 대한 소개를 조금만 드리면요. 히트 파이프 기술은 자연현상 중에서 열을 가장 많이 그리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잠열입니다. 그 잠열을 이용하는 것이고요. 앞서도 봤습니다만 대표적인 히트 파이프의 형상은 원형입니다. 소재는 구리고요. 그 내부는 진공으로 유지되어 있고 또 내측에는 모세관 구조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또한 일정량의 상변화 물질이 주입된 상태, 그런 상태로 기술은 제작이 됩니다. 작동 원리는요. 히트 파이프의 한쪽으로 열이 들어가게 되면 내부에 있던 액체 상태의 작동 유체가 기화를 하면서 열을 가지고 상대적으로 압력이 낮은 쪽으로 열을 이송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또한 온도가 낮은 쪽에서 열을 방출하게 되고요. 응축하게 되면서 그 응축된 액체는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모세관 구조물을 통해서 열이 들어갔던 부분으로 다시 귀환하는 이러한 반복된 형태로 작동이 되는 그러한 원리를 갖습니다. 참고로 이러한 히트 파이프 기술은 별도의 관리 비용이나 그러한 기술이 요구되지가 않는 반영구적으로 쓰여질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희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서는 기존의 그 구리 히트 파이프 대신에 소재를 저희가 알루미늄으로 변경을 했고요. 현재 그 구리 히트 파이프가 가지는 그런 원형의 그러한 단점을 판상으로 저희가 만들므로써 응용성을 굉장히 향상시킨 그러한 기술로서 ETRI가 현재 원천 기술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대면적화가 쉬운 그러한 판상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뒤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여러 곳에 현재 쓰이고 있고요. 또한 ETRI의 기술은 가격 또한 저가로 제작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ETRI가 보유하고 있는 열방출 기술은 말씀드렸듯이 대면적이지만 얇습니다. 대신에 그러한 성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내부에 모세관력을 크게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ETRI는 내부에 카본 와이어를 포함한 복합 모세관 구조를 개발해서 현재 적용 중에 있습니다. ETRI가 보유 중에 있는 고성능의 모세관 기술의 예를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기술은 구체적으로 이제 마이크로 CPL이라는 제품인데요. 열을 전달하는 증기가 응축된 후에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모세관, 정교한 모세관 구조에 의해서 액체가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가운데 부분이 비체적이 큰 증기가 유동하는 부분인데요. 증기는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이 기술은 저희가 세계 최초로 실험을 통해서 구현한 그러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마찬가지로 이제 반도체 공정 기술을 이용해서 저희가 개발한 기술인데요. 베이퍼 챔버라고도 합니다. 전자기기에서는 이제 여러 개의 핫스팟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이제 제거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기술 또한 저희가 스프레드로서 현재 적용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보여드린 내용이 이제 ETRI가 보유 중에 있는 응용성이 우수한 최소 온도차의 열방출 기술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ETRI의 열방출 기술이 적용된 응용 사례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리는 사례는 열원이 여러 개인 경우, 즉 핫스팟이 여러 개인 경우에 열원 간의 온도 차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열원이 4개인 경우에 예이고요. 결과를 통해서는 저희가 이제 열원이 4개만 있는 경우에는 열원 간의 온도 차이가 최대 5.3도까지도 벌어집니다. 그러나 ETRI의 열방출 기술을 적용하게 되면 열원 간의 온도 차이는 전혀 발생하지 않는 그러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ETRI의 이 열방출 기술은 온도 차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응용 사례는 LED의 downlight 램프 기술이 되겠습니다. 기존에는 그 1kg이 넘게 되면 이러한 램프들은 천장에 사슬을 이용해서 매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1kg 미만으로 무게를 줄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러한 크기하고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ETRI의 열방출 기술이 적용된 사례입니다. 50W를 기준으로 했을 때 무게를 저희가 760g까지도 감소시킨 결과를 얻었었고요. 기존의 열방출 기술인 구리 히트 파이프에 비해서도 열저항 계수를 저희가 줄일 수 있었고요. 또한 그 알루미늄 소재이기 때문에 가볍고 또한 구조상 열을 갖다가 대기 중으로 소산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냉각핀의 방향을 유동하는 방향과 같게 설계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능을 저희가 보일 수 있는 것은 기술적인 측면에서 내부를 살펴보게 되면 저러한 정교한 그 모세관 구조물들이 굉장히 가격이 크지 않은 그러한 기술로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하단에 보이는 제품이 저희가 ETRI 열방출 기술이 적용돼서 개발되고 현재 판매 중에 있는 LED downlight 램프가 되겠습니다. 현재 KC 인증을 포함해서 에너지 효율 등급까지 이미 획득을 다 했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현재 제품이 판매 중에 있습니다. 열방출 기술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제품 전체적으로 온도 차이가 2도씨도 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열 소산 기술이 뛰어남을 말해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사례는 이제 디스플레이입니다. TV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 이제 LED를 광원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LED는 역시나 이제 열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하단에 array 형태로 설치를 해서 이제 광원을 우리가 발생을 시키는데요. 여기서 이제 발생하는 열을 해결하기 위해서 ETRI의 열방출 기술이 적용된 사례입니다. 두께는 1.5mm고요. 가로 세로 길이는 200mm의 크기를 갖는 그러한 기술로서 적용된 사례입니다. 다음의 응용 사례는 전력 반도체용 열방출 기술입니다. 레이더 시스템 또는 이제 항공기에 탑재되는 이러한 비행체용 레이더 시스템인 경우에는 먼 거리에 있는 물체를 RF 전파를 통해서 우리가 탐색을 하게 되는데, 이럴 때 사용되는 전력 반도체에서는 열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ETRI의 열방출 기술이 적용돼서 개발된 경우에는 모듈당 28W를 기준으로 했을 때 175도까지만 유지시켜도 됨에도 불구하고 ETRI 기술을 통해서는 100도씨 이내로까지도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러한 결과를 얻은 예가 되겠습니다. 또한 참고로 비행체가 비행을 하면서 중력과 반대 방향 마이너스 90도의 그러한 비행 조건 하에서도 전혀 성능의 차이를 보이지 않는 그러한 결과를 얻은 그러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음 응용 사례는 반도체 공정 장비에 적용되는 등온 기술이 되겠습니다. CVD와 같이 이렇게 웨이퍼에 이제 증착하는 장비들이 있는데요. 웨이퍼를 이송하는 이러한 증착 장비에서도 마찬가지로 열이 문제가 되고 또 온도를 균일하게 유지함으로써 웨이퍼에서의 반도체 칩의 수율을 높이는 그러한 기술들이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럴 때 ETRI의 기술이 적용된 예이고요. 히터만 있는 경우에는 무려 이제 델타 T가 155도까지도 벌어지기도 했습니다만 ETRI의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9도씨 이내까지도 온도 차이를 줄일 수 있었던 그러한 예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러한 반도체 장비에서의 등온 기술은 특허 기술이 이제 해외에 종속돼 있어서 국내 기술 개발이 시급한 그러한 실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열방출 기술의 사례가 태양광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광을 직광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서도 ETRI의 기술이 적용돼서 열을 빠르게 대기 중으로 소산시킬 수 있는 그러한 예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ETRI의 열방출 기술은 국내 기업이면 어디든지 기술 이전을 저희가 진행해 드립니다. 설계 기술, 제작 기술, 그리고 성능 평가와 분석 기술을 포함해서 사업화를 위한 모든 기술 지원을 저희가 해드리고 있고요. 기술 이전의 규모에 따라서는 특허의 통상 실시권을 저희가 함께 또한 제공해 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응용성이 우수한 ETRI의 최소 온도차 열방출 기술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